이거 자기 위치 기억해래?
위치? 아, 적혀있네. A8.
사진 찍어놔야겠다.
현서 안녕. 옳지, 안녕. <laughs> 안녕. 안녕. <laughs> 현서 인형 사서 집에 가자.
아이고 아이고. 이거 할까 이거 할까?
큰 거.
밥 줄게 연서. 그래서
아, 맛있다.
비벼줄게.
이거 튈까? 새속의 맛.
오잉?
띠링. 이건 무슨 맛이지? <laughs>
그래서 이게 무슨 맛이지? 감자튀김.
감자튀김. 야, 이게 더 맛있지?
<laughs>
원래 기름에 튀긴 건 맛있어. 너무 크다. 현서 마음에 들어? 옆에 방 가볼까 이제?
와, 현수 이제 겁나 조금 준다.
안녕. 오늘 이케아 다녀와서 쇼핑한 목록입니다. 토끼 인형, 이케아 곰돌이, 현서가 좋아하는 호랑이, 아기 호랑이. 거의 인형만 사가지고 왔어요, 우리 지금. 그리고 애기 타올, 장난감. 망치로 꽁꽁 내려찍는 그런 장난감이에요. 난 요렇게 쇼핑을 했습니다. 그게 마음에 들었어? 너 장난감 알아보는구나. <laughs> 예! 한 바퀴! 응, 수건 냅뒀는데 같이 두 개나.
아니, 뱉어.
안녕. 우리 여기 어디 왔어요?
가자, 안녕.
오늘 어디 왔어요? 이거 건물 특이하다. 그치? 페인팅을 엄청 특이하게 했다. 지금 점심 먹으러 왔어요. 점심 먹고 오늘 목적지로 놀러 갈 겁니다. 아, 원래 이렇게 예쁜 자두머리였는데 다 풀렸어요.
아, 아기 거도 다 준비돼 있네, 자기야.
잘 먹겠습니다. Oh my god. 가자!
가자, 동물 보러 가자.
오. 안녕. 우리 오늘 동물 보러 왔어요. <laughs> 안녕, 기분 좋아요.
안녕.
가자.
현수야, 새야, 새.
짜잔. 현서 저기 봐봐.
짹짹, 짹짹. 짹짹.
짹짹짹짹.
짹짹이야.
현서 이거 뭐야? 우와. 현서 이게 뭐야?
짹짹이. 예쁘다, 예쁘다, 짹짹이.
아 예뻐, 아 예뻐. 현서 이거 봐봐. 이거 봐야지. 짹짹짹짹. <laughs> 아, 그래? 아, 그러네. 너무 많이 먹어서 자나 스트레스 받는 거 아니야? 오겠다.
현서야, 수달이야.
수달이다.
현서야, 애들이 피곤한가 봐.
여기 친구들 많이 와서 피곤하대. 저기 새다. 한서 여기 봐봐. 까꾸 까꾸. 한서 제발 봐봐. 제발. 한서 제발. 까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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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꾸.
물어뜯어?
아, 손 들어갑니다. 디딩 디딩.
우와. 무슨 느낌이야 이게?
소름 돋지 않아? 다 몰려든다 자기한테.
아니 내 손이 많이 더럽나? 나 물고.
박선비 씨 오늘 포식한다.
현서 표정 봐.
한서 지금 자세가 힘들어.
현서 사슴 봐, 사슴.
근데 얘 등에 상처 있어. 안녕. 잘 놀고 와플대학 와플을 사서 집으로 갑니다. 아, 집이 아니지. 사진 찍으러 저희 언니 집으로 갈 거예요. 친정에 반찬 가지러 왔어요. 반찬 가지고 언니 집으로 갈 예정입니다. 안녕. 안녕. 들어가자. 언니야 이유식 만든대. Hi.
우리 간다고 얘기했나?
안녕.
있으니까 찍을 수 있는 게 많다.
예. 아이 잘한다.
자, 니가 찍어볼래? 네, 제가
아, 미코 좀 나온나니?
아, 집에 던지면 되지. <laughs> 한 개도.
진짜 잘 본다.
웃기다. 이거 집에서 쳐다도 안 보는데 이거.
그래. 아니야. 집에서도 이거 내보고 틀어달라고 해. 들고 와가지고.
아기 신나, 아기 신나.
오고.
아이 신나.
제 꼬꼬 꼬꼬.
헐, 살림살이 다 들고 가네. 이 무슨 이런 일이 있노? 여기 있네, 여보 해, 여보.
살려줘, 꼬꼬꼬꼬꼬꼬.
꼬꼬 예쁘다 예쁘다.
아, 예뻐. 옳지 잘하네. 아, 예쁘다.
미코도 예뻐.
짜잔. 오늘 울산의 고래생태체험관에 왔어요.
우와. 우와.
어, 자기 머리 위에 봐봐. 위에 봐라. <laughs>
소리가 들리네.
불만이 많은데요?
이거 보고 싶나? 하나 둘 하나 둘. 아이고 잘했어. 어이구 잘했어.
뭐해 거기서?
뭐하니?
<laughs> 너 거기서 뭐해? 하나 둘 하나 둘.
일어서. 뭐하니?
뭐해?
예쁜 짓.
아, 모르겠고 힘드네. 알겠어요. 됐어, 그만해. 힘들어. 그래서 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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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잼. 아이, 잘한다. 잼, 잼, 잼. 곤지, 곤지, 곤지. 만세! 아이, 잘하네. 사랑해요. 아이치 잘하네.
<laughs> 아이고 잘해.
아빠 안녕. 안녕. 알지.
하나 둘, 하나 둘. 현서 아빠, 아빠, 아빠. 관물이 너무 많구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옳지, 옳지. 하나, 둘, 하나, 둘. 아이, 잘한다. 말 타러 왔어. 너희 종착지네. 말타기, 말타기입니다. <laughs> 예!
현서 예. 아싸.
하나, 둘.
저기 봐.
아, 재밌다. <laughs> 아, 재밌다.
현서 저기 봐야지 엄마.
안녕. 현서 안녕. 아이, 잘해. 아, 예뻐요. 어, TV 틀었어? 우리 집 TV 터치야? Oh my god. <laughs> 갑자기 왜 향수를 찍냐면 방금 여기서 밥을 먹었습니다.
엄마 그렇게 좋아.
사진 찍어줄게요.
괜찮아요?
현서 안녕.
괜찮아. 괜찮아. 분유 먹고 왔지.
안녕.
현서 사랑해요.
아이고 사랑해요.
네, 아, 지 뜯어요.
아, 사랑해요.
괜히 했어요.
잘못했습니다. 붙였는데 안 붙여져요.
안 붙어져요.
아, 잘했어요.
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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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곤지.
은채 저기 엄마. 안 잘라.
오케이. 우리 조카 베이비도 왔어요. 조카 베이비. 조카 베이비 머리카락 진짜 길죠?
아이, 좋아.
빵 먹을 사람.
배 별로 안 고프다.
안 고픈 것 같다.
우유 이걸 다 먹으면.
아이, 좋아. 안녕. 백성들아, 안녕.
형님 내일 또 쉬죠?
축하해요. 내일은 뭐 할 거야?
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할 거야.
내일은 여보세요.
앞에 막혀가지고.
씨 앞이 시큼해갖고. 이 하는 세상을.
현서 봐라. 지금 신난다.
지 혼자 지금 포즈 잡고 난리다.
뭐하니 오늘?
<laughs> 영상 찍고 있어. 너 찍히고 있다 지금. 껐네?
이거
은지 앞으로 지나가 은지.
아이고 예뻐라.
이거 하다 너 자기 나와봐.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여기 보세요.
아이고 예쁘다.
아니 현서 너 바닥 좀. <laughs> 은채? 현서 이쁜지. 아 예뻐요. 여기 보세요. 싫어.
현서, 현서, 어디까지 온 거야? 현서.
자기가 그거 사야겠다. 자동 비눗방울.